자, 그럼 지금부터 대한송유관공사와 익산시의 이천이십이 재난대응 안전한국훈련과 익산소방서의 긴급구조 종합훈련을 종합한 합동훈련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땅의 흔들림이 감지되었으며 기상청 지진통보 시스템에서 지진 발생을 통보받았습니다. 입주 및 협력회사 직원과 유조차 운전은 송유관 직원의 지시에 따라 신속히 동문 비상집결지로 대피하시기 바랍니다.
일구조.
네, 일일구입니다. 무슨 일이신가요?
여기는 익산시 춘포면 궁성로 이백십육 번지에 위치한 대한송유관공사 전북지사입니다. 현재 지진으로 인한 위험 저장시설인 경유 출하대 화재 및 사무실 건물이 붕괴되어 지연 요청 바랍니다.
어, 네, 알겠습니다. 어, 신고자분, 어, 춘포면 군서로에 있는 대한송유관공사 맞으시죠? 어, 건물 안에 있는 사람들은 혹시 대피하셨나요? 다치신 분 안에 계시고요?
네, 사람들이 대피하고 있는데 피해 인원은 정확히 파악되지 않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저희 바로 출동할 테니까요. 조금만 기다리세요.
초기 대응에 힘쓰도록 통보하였습니다.
대한송유관공사에서는 소방서 및 익산시 등 유관기관의 재난안전폰을 이용하여 지원 요청하였으며 화재 진압 및 환자 구호를 위해 자위소방대를 소집 지시하였습니다. 또한 익산시에서는 재난문자를 발송하여 시민들에게 대한송유관공사 주변 지역 안전에 대해 알렸습니다.
사고 접수를 한 익산시는 재난으로 인한 추가적인 피해를 방지하고자 전라북도 행정안전부의 엔디엠에스 재난안전통신망을 활용하여 상황 보고를 하였으며 경찰서, 한전, 군부대 등 유관기관의 재난안전통신망을 활용하여 사고 내용을 전파하였습니다.
현재 시간 전북지사 인근에서 규모 육 점 사 지진 발생으로 출하대 화재 및 사무실 건물이 붕괴되었습니다. 지진 대응 매뉴얼에 따라 모든 입출하 설비를 셧다운하겠습니다. 즉시 송유 중단 및 관로 밸브를 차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중앙통제실 이돈호입니다. 전북지사 통제실의 송유 중단 요청에 따라 현재 운영 중인 남북 송유관을 정유사와 협의하여 송유 중단하겠으며, 본사에서도 지진 발생 상황을 인지하여 내부 보고하고 대응 방안을 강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인화펌프, 인화 구급 총 육 명 출동 중.
네, 대표이사입니다. 전북지사 일류화재는 어, 인근 지역 피해 우려와 확대 가능성을 고려할 때 심각한 재난 상황으로 판단됩니다. 이에 일 급 비상사태 발령을 승인하니 전 직원에게 전파하고 전사 차원의 비상대책위원회 운영과 정부, 지자체, 정유사의 최대한 지원을 요청하여 신속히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비상대응에 있어 안전을 최우선으로 작업해 주시기 바라며 사무실 건물 추가 붕괴 우려되니 소방구조대가 도착할 때까지 진입을 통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소방 차량에 설치된 영상 송출 장치는 상황실과 현장 지휘부에서 재난 상황을 실시간으로 확인 가능한 장치입니다. 현장 지휘대가 재난 현장에 도착하고 있습니다. 현장 지휘대는 재난 현장 초기에 컨트롤 타워 역할을 하고 통제단장 도착 전까지 재난 현장의 긴급구조 활동을 지휘하게 됩니다. 상황이 파악되면 선착대장은 지휘권을 지휘팀장에게 이양하고 지휘팀장은 지휘권을 선언하여 대원들에게 초기 임무를 부여하고 현장 대응을 시작하게 됩니다.
추가 건물 붕괴 및 지진 우려가 있으니 안전에 각별히.
임무 부여를 받은 대원들은 인명구조 및 화재 진압, 구급대원들은 임시 응급의료소를 설치하며 뒤이어 도착한 경찰은 이 차 통제선 설치, 한전과 도시가스는 이 차 사고 방지를 위한 전기 및 도시가스 공급 차단, 대한송유관공사는 유류 누출 확인 등의 긴급구조에 관한 임무를 수행하게 됩니다.
현장 안전 점검관 여기 익산지 내부 진입대원 십 분 단위로 체크하여 안전하게 관리하기 바람.
익산소방서 현장 지휘팀장은 일 차 통제선, 상황판 설치 등과 대원 안전관리 체크를 지시하였습니다.
내부
또한 익산 드론을 활용하여 송유관 전체의 사고 상황 등을 확인하도록 지시하였습니다.
익산소방서는 출하대 지역에서 화상 환자 한 명을 구조 중에 있습니다. 화상 환자의 경우 전라북도에 있는 전문 화상병원이 없는 관계로 타 지역 화상 전문병원으로 이송해야 합니다.
바람. 이 응급으로 서정이고 현재 화상 환자 일 명, 화상 전문병원 사전 연락했음. 사태일기, 사태일기 요청 바람.
현재 보고 계시는 에어매트는 추락 방지용 인명구조 장비로서 가로 육 미터, 세로 팔 미터, 높이 이 점 오 미터의 에어쿠션을 이용하는 장비로 제원상 십 층 높이에서 탈출이 가능합니다. 현재는 이 층에서 신속한 탈출을 위해 운영되고 있습니다.
여기 익산공유회 지사 거기 안전매트 설치 완료. 익산지 여기 팔공산사장 옥상에서 기상대피로 출발한 경상 환자 삼 명 에어매트 분주 실시하겠음.
지금 닥터 헬기가 중증 화상 환자를 화상 전문병원인 대전 화병원으로 이송하기 위해 현장 부근에 착륙하고 있습니다.
원광대학교 닥터헬기는 전국에서 총 일곱 대가 운영 중에 있으며 그중 한 대가 익산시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이 헬기는 응급의료 기술의 최신의 기체로서 응급환자 이송뿐만 아니라 첨단 응급처치 장비가 탑재되어 있는 응급의료 전용 헬기입니다.
익산지 여기 팔공삼포 건물 우측 이 층 A룸에서 대피 중인 의식 혼미 환자 이 명, 비응급 환자 삼 명 발견. 이상으로 대피가 어려워 사다리차 구조 요청합니다.
붕괴 건물에서는 지금 현장 대원들이 현장에서 부상 정도에 따라서 구조 방법을 달리하여 안전하고 빠른 구조 방법으로 요구주자들을 구출하려고 합니다.
현장 지휘대장의 요청에 따라 익산시 긴급구조 통제단이 소집 가동되었으며 정시 긴급구조 통제단이 즉시 출동하여 현장에 도착하고 있습니다. 익산소방서 긴급구조 통제단은 내근 직원들로 구성되어 있으며 긴급 상황에 따라 현장 지휘대장의 지시에 따라 가동됩니다. 익산소방서 긴급구조통제단은 총괄지휘부, 대응계획부, 자원지원부, 현장지휘대, 긴급복구부 등 총 다섯 개의 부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통제 대원들은 즉시 통제 안전
익산 지휘팀장은 현장에 도착한 긴급구조통제단장에게 지금까지 발생한 재난 및 상황에 대해서 보고를 하고 있습니다. 보고를 마친 후에는 통제단장과 함께 현장 확인을 한 후 지휘권 선언을 하게 됩니다.
현 시간부로 대한송유관공사 재난 현장 익산시 통제단장이 지휘한다. 이상.
재난 현장 인근 오백 미터 반경 주민들에게 마을 방송, 민방위 경보, 긴급 재난문자 등을 활용하여 대피 명령을 내리고 차량으로 오 분 거리에 있는 천서초등학교에 이재민 대피소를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춘포면 직원을 대피 유도 직원으로 지정하고 익산시 차량 등을 활용하여 어린이, 노인, 장애인 우선으로 대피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예, 신속하게 조치하여 현장 수습, 대피에 차질 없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현장에서 구조된 환자에게 의용소방대가 심폐소생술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심폐소생술은 심장의 박동과 호흡이 멎은 상태를 정상으로 회복시키는 처치 방법으로 심장과 폐의 활동이 멈추었을 때 인공적으로 혈액을 순환시키고 호흡을 돕는 응급처치입니다.
각 방면 지휘관은 현 상황을 보고하기 바람.
현재 사업장 외부 유류 누출 현장에서는 대한송유관공사, 익산시 등 유관기관이 합동 긴급복구대를 편성하여 하천 방제 작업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외부인의 현장 접근을 통제하기 위하여 통제구역 설치 후 포켓댐 및 오일펜스 등을 설치하여 유류 확산 방지 작업에 임하고 있으며 진공펌프를 활용하여 유류 회수 및 유흡착포를 이용 잔유를 회수하고 있습니다.
소방청 중앙 일일구 구조본부와 전국 여덟 개 시도에서 스물여덟 두의 인명구조견이 활동하고 있으며 일일구 구조견은 인명구조견 외에도 화재조사견, 수난구조견, 사체탐지견까지 활동 분야를 확장하려고 노력 중입니다.
안전 담당은 즉시 전 대원 긴급 탈출 조치하기 바람. 이상.
익산시에서는 여진이 발생함에 따라 긴급 재난 문자를 발송하였습니다. 또한 재난안전통신망을 활용하여 행정안전부, 전라북도 및 유관기관에 즉각 전파하였습니다.
백일 번 탱크 화재 진화를 위하여 폼 챔버를 개방, 포소화약제를 내부 탱크로 방사하여 질식 소화를 진행합니다.
통제단장님, 여기 상황 보셨는데.
지금 상공에는 헬기가 진입하고 있습니다.
출동한 모든 소방 차량의 집중 방수로 화재가 완전히 진압되었습니다.
기장 십삼 점 팔 미터, 기폭 사 점 이십일 미터, 기고 오 점 십칠 미터, 최대 속도 삼백구 킬로미터 아워.
총괄지휘부에서 알립니다. 대한송유관공사 재난현장 긴급구조활동이 종료되었습니다. 긴급구조통제단의 최종 언론 브리핑이 있을 예정이오니 현장 출입 기자분들은 언론 대기소로 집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추가 화재 및 구조 사항이 없는 것으로 판단되어 통제단장은 통합지휘회의를 통하여 복구 작업을 위한 익산시 통합지원본부의 지휘권을 이양하기로 하였습니다. 지금부터 최종 상황 보고가 있겠습니다.
유관 기관에서는 전기, 가스, 통신 및 하천 방제 등 업무를 지원했습니다.
익산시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강무 대한송유관공사 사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재난대응 안전한국훈련에 참여하신 모든 기관 또 참여자들 감사드리고 특히 시민 참여단들 또 관련 기관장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어, 여러분들께서 느끼, 느끼셨겠지만 어, 개인별 임무와 역할에 대한 사전 숙지 그리고 훈련 시에 도출된 문제점을 명확히 인식하고 어, 행동 매뉴얼과 협력 체계 등을 개선함으로써 어, 향후에 재난 대응 역량을 더욱더 강화해서 유사시 어, 신속히 대처할 수 있도록 해주시기를 다시 한번 당부를 드리겠습니다.